콩아, 안녕하세요, 완도콩입니다. 오늘 제가 방문한 곳은 바로 강진에서 가장 유명하다는 맛집. 강진 사람들이 여기를 되게 많이 추천했어요. 여기가 어디냐, 바로 병영 연탄 불고기 식당이다. 귀여운 돼지 캐릭터가 포크를 들고 입구를 지키고 있습니다. 너무 귀엽죠? 한번 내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또 먹어보고 어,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보여드리자면 테이블도 엄청 많습니다. 역시 맛집답게 많은 고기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다 이거죠. 시청자분들한테 인사 한번 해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병영 연탄불고기 식당 김광선 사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사장님, 제가 듣기로 강진분들이 맛집만 물어보면 여기를 말하더라고요.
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병영 연탄불고기 집은 재작년부터 시작해가지고 전라남도에서 맛집거리 형성이라고 해가지고 도비 오억, 군비 오억에 십억을 투자를 해가지고 그 사업을 유치해가지고 작년 십이월 달에 완공을 했어요. 병영 시장통 안에 신선한 고기로 불고기를 만들다가 손님들이 많이 오게 맛집으로 이렇게 되게 됐습니다.
음, 사장님, 코로나 때문에 요즘 타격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저희 병영 연탄 불고기 거리는 없다고는 볼 수는 없는데 거의 보지 않았다고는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도 되게 방역 수칙 같은 것도 철저하게 지키고 계시더라고요. 입구 보니까.
예.
우리 가게만의 장점, 자랑 설명을 해드리자면.
단품입니다. 단품. 우리는 즉석밥에서 즉석으로 눌리면 칠 분 만에 밥이 됩니다.
예.
그냥 고민, 연탄 불고기를 먹고 싶으시면은 고민하지 마시고 이쪽으로 오세요.
예. 어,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들에게 휴일이나 아니면 영업시간 안내해 주시면 사람들이 좀 편하지 않을까.
저희 연탄 불고기 거리는 다섯 곳이 있어요.
예, 예. 예, 예.
돌아가면서 쉬어요. 저희는 목요일 날 쉽니다. 병영으로 언제든지 연탄 불고기를 드시러 오시면은 이렇게 언제든지 드실 수 있습니다.
아, 예. 인터뷰 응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예. 이렇게 안 내리고 상차 이렇게 밉니다.
예. 와, 이거 무슨 반찬이 이렇게 많아. 자, 이제 슬슬 먹어보도록 할 건데, 우선 기본 반찬만 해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이게 이 인 해서 이만 사천 원인데 열다섯 가지 반찬에 고등어 구이나 특히 연탄불고기 이렇게 푸짐하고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제일 중요한 메뉴, 이 연탄불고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불맛이 불맛이 와. 음. 자, 홍어를 좋아하지 않는데 홍어도 한번 먹어볼게요. 홍어도 초장 찍어가지고, 자, 홍어랑 연탄불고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홍어도 사람들이 부담가지 않게 코를 쏜다 이런 느낌보다는 즐길 수 있는 기본 메뉴들이 너무 맛있어요. 간이 또 이제 너무 잘 돼있고 메뉴도 맛있고, 그리고 해초무침 같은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별미다, 별미. 좀 매콤하면서도 딱 좋아요, 간도. 아, 너무 맛있는데? 아직 못 건드려본 반찬이 너무 많아요. 왜냐, 새우장 같은데 새우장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우가 세 마리긴 한데 저는 식당에서 이렇게 큰 새우 주는 것도 처음 보네요. 한번 먹어볼게요. 와, 음, 살이 어떻게 이렇게 부드러울 수가 있지? 한국인 사랑, 김치. 김치를 왜 이렇게 맛있지? 저 웬만하면 못 먹는 사람 아닌데 벌써부터 두려워요. 이 상을 다 비우고 갈 수 있을지. 너무 뜨거워서 잘 잡지 못하겠는데 이렇게 계란찜도 줍니다. 아까 맛있다는 해초무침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또 얼큰해 보이는 찌개가 한번 있길래 먹어보겠습니다. 와, 여러분 반찬 종류가 이렇게 많은데 이 인으로 왔을 시에 이만 사천 원만 내면 돼요. 삼 인부터는 심지어 인당 만 천 원이에요. 이게 말이 돼? 반찬 종류가 이렇게 많고 양이 많고 이렇게 맛있는데 반찬 종류도 열다섯 가지인데 나는 여기의 음식을 종합적으로 평가했을 때 한마디만 하자면 짜거나 막 간이 강하지 않아. 정말 사람들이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누구 입맛에나 다 맞춰줄 수 있는 그런 음식이라고 생각을 해요. 강진 식당들은 왜 이렇게 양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음식을 다 비우기 힘들 정도야, 이 정도면. 새우도 한번 다시 먹을게요. 아니, 새우도 이거 완전 크다니까? 일반적인 크기 아니야, 새우가. 봐봐요. 이 껍질 깠는데도 이만한 크기야. 와, 계란찜이 야들야들한 거 봐봐. 연기 아직도 올라와. 여러분 보이십니까? 강진군 최고의 맛집은 아마 여기일 것 같아요. 앞으로도 많은 맛집들을 방문하게 되겠지만, 아, 너무 잘 먹고 시청자 여러분 홍바.